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Girls World Your Life! 안녕하세요, 소녀세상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 저희 2집 Fly High가 뮤비가 나왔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여러분들은 이미 다 보셨겠죠? <laughs> 그럴 거라 믿습니다. 네, 그럼 이제 바로 뮤비 reaction 가시죠! 하나, 둘, 셋!
아, 내 얼굴.
오! 아!
와. 와.
아, 예쁘다, 하리.
잘 나왔어. 어.
아, 진짜 싫어! 왜 저래? 얼굴 터질라 그러는데?
아! 와, 근데 너 옷은 진짜 잘 해서 입었다.
응.
그치? 아!
같은 옷 다른 느낌.
어. <laughs> 나 이거 그거밖에 생각 안 나. 뭐, 구멍 뚫었냐고.
아!
<laughs>
아, 저 왜 저래? 왜 저렇게 웃어?
나 이거 잘 썼다. 나 이거 연습하고 썼다.
아, 협찬인가요, 이거?
네.
그래요.
PPL.
협찬인가요?
네.
나에게 삐까삐. 아! 나 생각보다 치어우 괜찮은 것 같아.
문제 맞아. 나 노란색.
난 치어우.
나 핑크색도 좋은 것 같아.
맞아.
아, 근데 우리 새벽까지 찍었는데 핑크색이 너무 많이 안 나왔어. 그치?
핑크? 노란색.
노랑 핑크.
아. 아직까지 한 장면도 본 적 없어.
너 여기다 다 아직도 한 장면도 안 나왔잖아. 최아라 사랑해 예뻐 이런 거 써놨어.
우와! 아라 둘!
아, 시끄러워.
아라 아닙니다.
이게?
아라 아닙니다.
아.
첫사랑 느낌 난다.
아, 헐.
근데 여길 때 어땠어?
야, 이거 네가 진짜 살렸다. 나 이거 네일 아트도 안 해가지고. 야, 우리 이때 시선 하나도 안 맞았잖아. 다 딴 데 보고 있어.
뭔지 알지? 아! 제가 잡아줬습니다, 하리손.
너네 푸르렁 해가지고. 이때 뒤에 사람 지나가서 한번 다시 찍지 않았어?
아니, 못 지나가겠어.
아, 그래?
<laughs>
안 돼요! 아, 콧구멍.
이거 태양이 일을
어, 뭐야?
헐. 아, 이거 인정하는 거네.
노란지 이렇게 생각지도 못했네.
아, 이거 뭐, 안 나오나? 아빈 언니 야심작 나와라.
어?
나왔네.
어?
은지가 대신했잖아.
아니 이거. 이거.
아, 안 나와?
어! 아, 노래 끝나갔네? 카메라가 같이 이렇게 돌아갔네?
이거 고장난 거 아니지?
<laughs>
아, 안 나와!
아! 진짜 싫어, 나 이거. 아니, 얼굴이 네모네.
아비언니 보고 계세요?
앱이.
안 나와요.
오.
안 나와요. 그리고 이것도 안 나와요.
아,
아니, 이거 어디 갔어요?
한 번 더 볼까? 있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못 찾은 걸 수도 있잖아.
아니 뮤비는 정말 잘 나왔거든요. 근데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동작들이 많이 안 나왔어요.
정말 열심히 연습했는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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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일단 나왔어요.
아, 비하인드 다 넣어야겠다.
그래도.
아! 뭐라도 나왔으면 다행이다.
근데 영상 속에서 표현이 안 됐어요.
맞아.
저희가 되게 뮤비 찍는 날 되게 더웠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들 뭔가 재미났던 에피소드나 좀 힘들었던 에피소드 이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짧게 하나씩만 얘기해볼까요?
나 지금 살짝 킹 받는 게 이거 지금 우리 춤추는 거 하나도 안 힘들어 보여서 너무 열이 받아. 전날 진짜 더웠거든요. 와, 진짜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한 10번은 한 것 같은데 여기서 땀이 하나도 안 보여요.
저는 그냥 온통 대기실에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했어요.
나도.
언제 들어갔지? 언제 들어갔지? 이 생각밖에 안 했어요.
맞아요.
하리는 첫 뮤비잖아요.
네.
어땠어요?
오, 일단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인생 뮤비이자 첫 뮤비네.
저는 되게 그 풀숲 같은 게 기억에 남거든요. 그 이유 일단 첫 번째, 양갈래를 했다가 대표님이 머리가 너무 크다며 <laughs>
나도.
너무 뽀삐처럼 나왔어요.
두 번째, 목걸이를 했는데 대표님이 목에 구멍 뚫리겠다고 <laughs> 가라고 <laughs> 저게 뭐냐고 그랬다. 그래서 저는 풀숲밖에 사실 떠오르지 않거든요. 대표님 보고 계시나요? 보고 계신다면 뮤비를 꼭 한번 봐주세요. 괜찮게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또 둘째 날 저희 영상을 찍는데 아라가 양말을 안 가져와서 <laughs> 카이리 신던 양말을 신었던 그런 썰도 있어요.
자세하게 보시면은 아라가 양말이 두 개가 달라요.
짝짝이에요.
하나는 긴 거 접어 신었거든요.
아니 그런 걸 왜 말하냐고!
비하인드잖아!
<laughs> 그 양말에서 냄새 났어요.
제가 빌려준 거예요, 여러분. 널 닮은, 안 나요. 널 닮은 향기 속에 할 때 아라 두 명 있을 때 한번 잘 봐봐요. 왜냐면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오잖아요. 그때 양말 쪽을 확대해서 봐보세요. 양말이 하나는 두껍고 하나는 얇을 거예요. 그럼 하나는 접었다는 거예요.
무늬도 달라요.
맞아요. 하나는 줄무늬가 있고요. 하나는 민무늬예요.
냄새 났어요. 네.
우리 아이돌이잖아.
<laughs> 언니가 신었던 양말 재활용 거 언니가 얘기했어. 네, 아무튼 이렇게 저희가 뮤비 reaction을 했는데요. 어때요, 여러분들?
너 왜 수줍해?
왜 어때요, 여러분들?
비하인드 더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희가 이제 또 비하인드 그 영상 좀 풀 테니까 나중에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그리고 플라이하이 각종 음원 사이트에 검색하시면 많이 많이 들을 수 있으니까 저희 노래 많이 들어주시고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뮤비 한 번 더 보러 가기 약속!
네, 그리고 제가 하나만 더 얘기하자면은 뮤비 속에서 제 머리가 계속 똑같잖아요.
승인, 승인, 승인.
왠지 아세요? 머리가 따았다가 풀렀다가 하는 이유는 그 머리밖에 못해서예요.
<laughs>
다른 머리를 할 수가 없었어요.
아무튼 지금까지 소녀세상이었습니다.
소녀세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트리밍 go!
Go!
빠이빠이.